가식 없이.
가식 제로. 정말 그대로입니다. 이 비닐봉지에 들어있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습니다.
오, 막 이중 백업하시고 그런 건 아니죠?
이중 백업은 항상 하죠. 저는 저, 저의 모든 데이터들은 삼중 백업이에요. 요 세트로 하나로 찍어낸 영상이에요.
이니까.
요거랑 핸드폰 두 개만으로 이백오십만 뷰가 나왔다.
와, 진짜 극한의 효율이야.
네.
군더더기가 너무 없어.
여러분도 여행 영상 백만 뷰 만들 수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도 아, 게스트를 모셔서 가방 속의 전자제품을 뜯어보는 시간 What's in my bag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아, 오늘도 그냥 뭐 약간 유명한 유튜버분을 좀 모셔봤어요. 백이십칠만 육식 채널의 주인장 육식맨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아니, 너무 우리 피디 스태프들처럼 입고 있어요.
자,
지금, 지금 너무 스텝이 난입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오셨습니다.
마음에 어둠이 가득해서 이렇게 입는 겁니다.
어? 애플워치가 커플인 것 같다.
어? 끈까지?
똑같네. 완전 똑같은데?
이야, 소름.
오, 소름, 소름. 어?
좀 빼겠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laughs>
<laughs> 자, 좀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디에디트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기를 요리하는 유튜버 육식맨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많은 게스트분을 그간 모셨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참 지적인 사람이지만 기가 좀 세요. 그래서 보통 게스트분들이 와가지고 저랑 처음에 얘기를 하죠? 그럼 다 겁을 너무 먹어요. 기 되게 세죠?
아이, 그냥 디에디트 채널 많이 보면서 면역 주사를 좀, 네, 면역을 보니까 좀 이렇게 잡아먹기 좋은 유튜버들을 주로 부르시던데 이제.
어. 면역 주사? <laughs> 맞아, 맞아. 테크판에 있는 친구들이 대체로 조금 그래요.
네, 네, 사용해보는 걸 좋아하시.
초식동물 같은 그런 친구들이 많았는데 지금 정말 육식이로 오셨네요.
네, 저는 육식맨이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육식인이신 것 같아요.
<laughs> 저 진짜 궁금한, 매 끼니 고기를 먹어요? 그렇진 않죠.
아이, 아니죠. 당연히 저 얼마나 건강하게 사는데요.
그쵸? 어, 진짜요?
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끼 먹는 간헐적 단식을 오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제가 해외 촬영 가면 그때는 효율에, 효율에 문제가 있으니까 끼니 먹는데 그냥 한국에 있을 때는 저녁 한 끼만 먹는 식으로.
아, 그쵸, 그쵸. 응. 아, 그럼 오늘도 지금 공복?
당연하죠. 그건 너무나 당연하죠. 제가 실험해 봤을 때 사십 시간까지는 배고프다는 느낌을 안 받아요. 더라고요.
그걸 테스트를 막 해본 거예요? 시간 단위로?
네, 단식을 실험을 해가지고.
약간 무서워요. 엠비티아이도 조금 무서운 엠비티아이였거든요.
뭘 무서워요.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데.
이에스티제이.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이에스티제이? 티제이로 끝나는 사람들이 앞이 E든 I든 기가 잘 안 눌려요.
네. 왜 사람의 기를 누르려고 그래요?
어, 그냥요.
<laughs>
제가 원래 경쟁적인 성격이에요.
아, 약간 군림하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세요?
아니, 그냥 경쟁적이에요.
아, 겨...
저랑 제 동업자랑 둘 다 경쟁적이에요.
아, 두 분 다.
둘이서도 항상 싸워요.
역시 제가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동업은 좋지 않다. <laughs>
그럼 일단 가방을 살짝 좀 올려주실까요?
네, 제 가방.
왜냐면 저희 최근에 이 What's in my bag 찍었던 게스트 중에서 짐이 가장 작아요.
네, 저는 근데 이번 가방을 컨셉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영국하고 몽골 푸드트립 컨텐츠를 촬영하고 왔거든요.
어, 네네네. 음?
이 두 가지에 실제로 그대로, 그대로 들고 왔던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음. 제 촬영 세팅을 그대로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가식 없이.
가식 제로, 정말 그대로입니다. 바로 이 가방입니다.
어, 가방도 시커머시네요.
네, 가방은 효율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건 무신사 스탠다드 가방이고요.
네. 어,
이스트팩 잔스포츠 스타일로 그냥 저렴한 거에다가 네, 넣어갖고 다니자 이런 생각으로 좀 가벼운 가방을 고르게 됐어요.
엄청 가벼운 스타일로.
근데 크고, 근데 천은 또 코듀라로 좋고, 네, 이렇게 네, 튼튼한 천으로.
음. 음, 아니 튼튼해 보여요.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당신은 숭배해야만 해. 불 좀 꺼줄래? 네. 최고의 프로게이머 팀인 티원을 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굿즈를 구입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아, 사실 주셔가지고 <laughs> 선물로 주셔서.
네, 그럼 앞주머니 한번 볼게요.
네, 좋습니다.
어, 이거는 커클랜드의 프로틴 바네요.
네, 제가 하루에 한 끼만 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하루에 한 끼 먹는데 단식을 종료할 때 막 맥주 먹고 떡볶이 먹고 이러면 살이 찌진 않는데 빠지지도 않는 거예요. 되게 건강에 안 좋고 혈당, 그러니까 당 수치가 안 좋아지고, 요즘 혈당 스파이크로 이제 모든 분들이 알잖아요.
오, 맞아요.
채소부터 먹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음.
근데 채소는 싸들고 다니긴 너무 힘들고, 그래서 단백질부터는 먹는 거가 좋다 생각해서 야외에 나올 때는 이걸 꼭 챙겨 나가서 이거 먹고 식사를 하는 편이에요.
음.
네, 저 이따가 좀 먹어도 될까요? 네, 지금 좀 당이 떨어져.
아, 그럼요, 그럼.
아, 근데 H님 옆에 있으니까 아, 좀 당이 뚝뚝 떨어지네 진짜. 좀 빨리긴 빨리네요 이게.
아, 명함이네요.
요거는 네, 명함인데 명함을 공개해도 되는 게 이게 제 푸드트립용 명함이에요.
오.
해외에 갔을 때 이제 가서 촬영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
그러면 이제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큐알코드를 통해서 나름 푸드트립으로 좀 뭐가 있는 유튜버다라고 말을 하고 싶어서 인스타도 들어가 보고 어, 찍고 싶어질 거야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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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숫자로 보여줘야지.
<laughs> 네.
그리고 요거는, 어, 이거는, 아, 이어폰이네요.
요거는 이어폰입니다.
어, 샥즈 쓰시네요.
네, 제가 원래는 아이폰 그냥 기본 이, 이어폰을 좋아했고, 그리고 소, 소니의 그 마크 파이브, 네, 그거를 집에서 쓰, 쓰다가 아, 너무 답답하고 저 귀가 제가 뭐 염증 같은 게 자꾸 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오픈형을 되게 쓰고 싶다 해서 최근 이게 또 좀 팔리는 느낌이길래 네, 장만해가지고.
음. 맞아요, 맞아요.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게 아, 단점이 비행기에선 좀 별로예요.
네.
비행기에서는 워낙 시끄러우니까 볼륨을 끝까지 올려도 잘 안 들리더라고요.
아. 아, 그쵸. 이런 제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면 필요 이상으로 볼륨을 높이게 돼요.
네. 볼륨 무조건 max로 들어야 돼요, 비행기에서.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 고막에 그 데미지가 가는 거야. 그래서 오픈형은 너무 시끄러운 곳에서 쓰시면 좋지 않아요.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나 조용한 환경에서 들으시면 되는데 비행기에는 앞으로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 들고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요거는 제 지갑이에요. 제 지갑 <laughs> 모프트 제품이고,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맥세이프 되는 이제 제품이고요.
네. 어.
전 카드 딱 두 개 들고 다니는데, 예, 대한항공 되는 현대카드.
네. 음.
개인적으로 요거 단종돼서 너무 기분 좋아요. 아시죠? 카드 단종되면 기분 되게 좋은 거 아시죠? <laughs> 혜택이 너무 좋아서 단종되는 거잖아요.
그, 어, 왜냐면 그 카드사가 손해기 때문에 단종시키는 거거든.
예. 네, 너무 기뻤어요. 단종 소식을 듣고.
이렇게 해서 신분증에다가 실제로 여행 가면 여기에 여권까지 해서, 아, 요거는 이제 립밤이고요.
오. 바세린과 이제 점안액.
요거는 지금 한번 좀 건조해서 발라볼게요.
네. 아, 입이 마르시나요?
와, 바삭바삭 말라요. 이분 옆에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다 실제 It My Bag에 맞는, 네, 아이티가 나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그러면 이제 직접 꺼내서 한번 보여주.
이게 통째로 차량이거든요. 안에를 좀 볼 수 있는 여행 지퍼백?
오.
여기다 그냥 다 때려 넣는 방식이고요.
여태까지 우리 출연한 사람 중에 제일 깔끔해. 사실 이걸 앞에서 꺼낼 때 먼지 하나 안 나오잖아. 보통은 영수증, 뭐 용섭이?
누가 면, 누가 면지가 나와요? <laughs> 맥북은 엠원 맥스를 쓰고 있고요. 네.
아.
저는 제 데스크 셋이 삼십이 인치 모니터랑 위아래 세팅 듀오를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사 인치면 충분하다고 판단해서 엠원 맥스 쓰고 있고,
음. 그리고 출장 갈 때 들고 가야 되잖아요.
출장 갈 때는 제가 안전한 나라에 갈 때는 이걸 들고 가고요.
네.
좀 불안한 나라에 갈 때는 엠투 에어가 있어요. 엠 투, 엠투 에어가 그게 백만 원 중반대일 거예요.
음.
그거는 뭐 눈물은 나지만 피눈물은 안 난다.
기, 그러니까 기회비용을 최소화하자.
네, 그래서 그거는 도난당해도 피눈물 안 난다 하고, 이거를 가져가는 경우는 반드시 타임머신 돌려놓고, 네, 완전히 이제 하나 돌려놓고 가져가죠.
음. 어.
요거는 넥스스탠드 제품의 그 랩탑 스탠드 제품인데요.
네.
요거는 제가 유튜브 보고 산 거예요. 그 미니멀리스트 박 작가님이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분이 스탠드를 이게 쓰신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무지성으로 따라 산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물건은 칠십 개밖에 없는데, 예를 들면 바지가 한 벌밖에 없으신데 그 바지는 뭐 아웃도어 명품이고 뭐 이런 식이에요.
어.
그래서 그런 분이 이걸 썼다니까 그냥 뭐 그냥 아예 그냥 이게 맞다 해가지고 이거를 되게 가벼워요.
음. 아, 이건 무조건이다.
들어보시면.
어?
네.
보이는 것보다 되게 가볍네요.
네, 너무 가볍고, 근데 딱 아까 접어진 것도 너무 간소화되잖아요.
음.
또 가격도 만 원대밖에 안 해요.
헉, 한번 노트북 거치해볼까요?
사용을 아, 너무 좋죠.
아, 요, 요, 거기다 딱 끼는 거구나.
네, 요런, 네, 요런 느낌으로.
어, 화면 한번 닦으셔야겠다.
네, 화면 왜 이렇게 더럽죠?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죠.
네, 제가 딱 삼십이 인치 모니터만 닦다 보니까 <laughs> 저는 바탕화면도 까만색이고요.
그, 그 얘기 했어요.
네, 저는 그냥 제가 쓰는 핸드폰부터 모든 건 다 올백, all black으로.
핸드폰 바탕화면도
네, 핸드폰 바탕화면도 이것도 까만색이고요. 이것도 까만색이고, 네, 들어가도 다 까만색이고, 바탕화면도 한 페이지만 씁니다. 넘어가는 거 없어요. 한 페이지만. 삶을 단순화하고 싶어서. 여기서 앱 고르는 시간조차도 단순화하고 싶어서.
저는 정리를 안 해요.
<laughs> 여기에 제가 그러면 여행 갈 때, 촬영 갈 때 가져가는 게 이 비닐봉지에 들어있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비닐봉지에 그냥 넣습니다.
네. 어, 심지어 이거 나중에 분해되는 비닐이네요.
네. <laughs> 네, 요게 맥북과 관련된 물건들인데, 첫 번째로는 젠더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왜냐하면 에스디카드 써야 되니까.
에스디카드 바로 인식되는데.
네, 인식되는데 저는 동시에 하고, 그러니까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 에이치디엠아이 쓸 때도 있고 뭔가, 뭔가 쓸 일도 있고 해가지고 네, 여기 이걸 쓰고 있고, 칼디짓을 안 쓰면 좀 불안하더라고요.
아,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좀 저렴한 거 뭐 벨킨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브랜드가 없는 걸 썼다가는 뭔가 오류가 날까봐 예, 요거는 아끼지 말자라고 생각해서 고급 제품을 쓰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마우스인데 이건 좀 쓴 지 오래돼서 생활감이 좀 있어요.
오. 네. 네.
지금 막 찢어지고 난리 났는데 딴 게 아니라 옆 버튼이 여섯 개라 쓰는 제품이에요.
네.
마우스 하나로만 잡아도 편집이 가능하게 세팅을 해놨고요. 이거는 들으면 다들 좋아하셨던 건데 이 여섯 개 중에 하나가 한영키예요. 자막 쓰다가 한영 누르고 하신 단축키, 네, 저는 이 중에 하나는 꼭 한영키로 써야 돼서 옆 버튼을 꼭 필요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 한영키 근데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데?
네, 그거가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전 데이터에 대한 그런 어, 결벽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요것도 다 하나하나가 사 테라짜리예요.
네.
요게 읽기 쓰기 속도가 이천일 거예요.
음.
이걸 그냥 꽂아놓고 이 안에서 돌리려면 이천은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이렇게 에스에스디 검색하실 때 오백에서 팔백 쓰는 제품을 하시면 지옥이에요. 그거는 뭐 비즈니스용은 아니고 창고용으로 쓰는 에스에스디고요. 구형 말고 이렇게 세모로 된 신모델이 이천 이상이라서 이게 좋은데 전 이걸 네 개를 쓰고 있어요. 하나는 오늘 이 노트북에 타임머신 돌려서 집에 있고요. 저는 이거 세 개가 다 필요해요.
막 이중 백업하시고 그런 건 아니죠?
이중 백업은 항상 하죠. 저는 저, 저의 모든 데이터들은 삼중 백업이에요. 온라인까지. 그리고 여행 가면 여기에 데이터가 있고요.
네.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잖아요. 하나는 가방에, 하나는 제 몸에 지니고 있어요.
어? 소매치기 당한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안 당해. 이렇게 경계하니까 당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일단 아우라가 일단은 뭐 가방 이런 거부터 다 뭐가 다르니까 다 가방도 당연히 앞으로 메고.
근데 여기 또 반창고가 들어가 있어.
네.
우리 에스에스디가 다칠까 봐. 촬영 장비로 넘어가 볼까요?
네, 촬영 좀 넘어가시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
저 근데 저는 이런 거 바로 못 집어넣어서 좀, 좀 시간을 좀 주세요.
아, <laughs> 죄송해요.
네. 다, 네, 다 집어넣고 가야 돼가지고.
아, 드, 드릴게요, 드릴게요.
예, 예. 오늘의 메인 디시인 촬영 장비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네, 포켓 쓰리 나옵니다. 네.
이건 없으면 안 되지.
네, 포켓 쓰리가 두 대가 나옵니다. 저는 포켓 쓰리 두 대로 거의 모든 촬영을 하고, 제 혹시 영상 중에 시칠리아 편을 보셨다면 시칠리아가 포켓 쓰리 두 대와 아이폰으로 전부 촬영된 영상입니다.
그쵸, 그쵸. 네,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정도 퀄리티 영상이 포켓으로 나오고도 남는다. 그게 바로 일 인치 렌즈의 힘이다. 그래서 이걸로 하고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게 DJI 마이크죠.
음.
마이크가 원래 저는 이제 투를 썼는데, 네, 이거 민, 네, 미니가 나오자마자 바로 샀고요.
얼마 전에 새로 나왔잖아요. 헉, 저 이거 처음 봐요.
네.
얼마 작은지 좀 봐도 돼요?
네.
제가 지금 이걸 살까 말까. 헉, 너무 작아.
네, 진짜 가볍죠. 옛날에는 달면 반팔티 입으면 늘어졌어요. 이젠 반팔티에도 안 늘어져요.
나 결심했어.
네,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 소니의 tx 육백육십을 이어서 그냥 모든 유튜버의 교복이 될 거예요, 이거는.
결심했어. 근데 제가 사실은 제가 오즈모 포켓 원을 썼어요.
네.
그게 정말 쓰레기 같은 제품이거든요.
아, 그쵸.
그런 쓰레기가 없어서 제가 투도 안 사고 쓰리가 나왔을 때도 사실 안 샀어요.
저도 샀었어요. 네.
진짜 다 들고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또 남들보다 없어 보이는 느낌은 견디지 못해서 하나를 샀어요. 하나를 사고 권 피디가 웃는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그래서 바로 하나 더 샀어요.
이걸로 다 돼요.
어, 그니까.
진짜 웬만한 정말 진짜 갬성 영상이 아닌 이상은 다 되고, 특히 음식은 음식 정도로 접사로 들어가서 아웃 포커싱 나오는 거는 똑같아요, 정말. 이 배경 산 찍을 때만 아웃 포커싱이 안 나오는 거지 진짜 좋은 카메라고 저는 진짜 혁명적인 카메라라고 생각해요.
음. 아니, 그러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특히 이 마이크 연결이 너무.
아, 진짜 마이크는 대박이에요, 정말.
그래서 저희 테크 어워즈 하거든요.
네.
웹사이트에서도 하고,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도 하는데 양쪽 다 올해의 카메라 오즈모 포켓 쓰리.
그건 그냥 거의 확정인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아마 궁금하실 게 보조 배터리일 것 같은데, 전 보조 배터리를 딱 두 개만 가지고 가요.
아.
요 스타일 아실 거예요. 핸드폰에 많이 쓰는 그 스타일하고, 이거는 샤오미 제품, 요거는 이제 C타입으로 케이블을 따로 안 챙겨도 돼서 너무 좋아하고, 이거 고속 충전 되는 모델이거든요.
음. 음. 네.
요거는 핸드폰이나 이동 중에 쓰는 거고, 촬영 중에는 이게 너무 좋아서 이렇게 딱 빼가지고 이렇게 꽂아 놓으면, 네, 요게 가능해서 요걸 써요.
음. 오즈모랑 세트 같은 느낌이네요.
중간에 이게 녹화되는 것보다는 추-, 충전이 더 빠르거든요. 고속 충전이 아님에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죠.
음.
모수에 갔을 때 제가 모수 그때 거의 네 시간을 녹화했는데 딱 요 세트로 하나로 찍어낸 영상이에요.
맞아요. 코스가 기니까.
요거랑 핸드폰 두 개만으로 이백오십만 뷰가 나왔다. 네.
진짜 개극한의 효율이다.
네. 그 다음에 챙기는 게 액션 포를 쓰고 있는데 액션 파이브가 더 좋다는 건 아는데 아직 기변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라 생각해서, 왜냐하면 이게 저한테는 서드 포, 네, 그런 캠이라서.
음. 음. 그렇게 자주는 안 쓰죠.
네, 이거는 정말로 이번에 몽골 갔을 때 몽골은 푸르공이라 그래서 굉장히 승차감이 좋지 않은 봉고차가 있어요.
흔들리는.
아웃도어 봉고차. 그 안에서는 이게 이 짐벌도 안 먹힌다는 어떤 소문을 들어서 디지털 stabilizer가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요걸로 내부를 좀 찍었는데, 제가 하나 깨달은 점이, 제가 이걸 샀어요. 이게 되게 오즈모 공식 그 쇼티 같은 삼각대예요. 요렇게 세워놓기도 되게 좋은 건데 이걸 한 번도 안 뺐어요.
네.
그냥 요러고 찍는 거예요. 그냥 이거면 다 되겠더라고요.
어.
그냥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놓고, 네, 그냥 먹방도 딱 이게 넘어지지 않을 정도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찍어요.
아, 굳이 이거 없어도? 음.
먹방도. 저는 그냥 앞으로 액션캠은 그냥 요렇게만 다닐 것 같아요.
와, 진짜 극한의 효율이야.
네.
군더더기가 너무 없어.
삼각대는 그래도 어찌됐든 필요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제가 갑자기 시칠리아에서도 계획에도 없었는데 요리를 하나 찍었거든요. 요리를 갑자기 한번 에어비앤비 주방에 있는 김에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면 삼각대가 필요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지금은 팔았는데 인스타 삼백육십을 사봤었는데 팔았는데 이건 괜찮아서 남겨놨어요. 그리고 삼각대로 또 쓸만한 게 있다면 이게 핸드폰이, 이것도 모프트 제품인데 되게 급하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삼각, 그러니까 먹방 찍어야 되는 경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먹, 네, 먹방을 한다거나 음식에다 쳐놓고 이렇게 휘저기는 걸 찍는다거나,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용으로 삼각대.
음. 오. 헉, 안 넘어가네? 이게 몇 년 동안 해서 나온 모든 경험과 노하우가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
네, 그렇죠. 제가 푸드트립을 지금 십삼 개국째 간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캐리어의 반을 촬영 장비를 가지고 왔었어요. 근데 제가 이게 제 결론입니다. 아마 여기서 더 간소화되려면 DJI 오즈모 포켓 포가 나왔을 때밖에 없을 거예요. 음.
또 이게 먹방을 제가 이 예를 들어 오즈모를 투캠으로 가, 가요.
네.
그러면 이렇게 세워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고도가 같다 이거예요. 높이가 좀 이렇게 아래에서도 찍고 위에서도 찍고 해야 되는데 same이잖아요.
아, 다양하게.
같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 삼천 원 주고 알리에서 산 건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높이가 그래도 좀 달라지는?
오.
아니면 거기 뭐 티슈 같은 거 있다. 이게 티슈라면 티슈 이렇게 올려놓고 해서 높이 달라지게 해가지고 하는. 그리고 제가 마이크 투로 두 개를 갖고 다니지만 혹시 삼 인이 나와야 될 때를, 네.
나 그 말 할 줄 알았어. 혹시 내 인생에 무슨 일이 생길지 혹시.
그렇지. 그쵸. tx 육백육십 하나는 갖고 다니고 이건 비상용이고, 그리고 혹시 내가 너무 다이나믹한 샷을 찍고 싶을 때, 네, 요건데 요것도 맥세이프 제품인데 맥세이프를 이렇게,
아, 그러면 내가 요리하는 view로 그대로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요런, 요런 샷, 네, 네, 요런 샷을 찍을 수 있는 제품이죠. 이렇게 가로로도 되니까, 네, 요것도 한 이만 원?
오.
안 비쌌어요, 이것도.
오.
그러면 이제부터는 뭔가 충전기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건데 이것도 되게 대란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왜냐면 되게 드물게도 육백오십 와트예요. 네, 이게 아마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어? 육십오 와트.
육십오 와트야, 육십오 와트.
어, 깜짝 놀랐네. 발전소인 줄 알았잖아요.
네. 이거가 제일 어떻게 보면 꿀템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그쵸?
젠 어쩌고저쩌고 그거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발열 관리 같은 것도 좀 되고.
그것도 되고, 예. 음. 그리고 그냥 이제 꽂는 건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다 육십오예요. 다년간 해보니까 육십오가 아닌 거는 좀 오래 걸리겠더라고요. 고속 충전을 좀 보장받고 싶다고 생각이 들어서 육십오는 깔아놓고, 네.
음, 중요하죠.
그리고 콘센트도 반드시 세 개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한 번에 동시 충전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콘센트는 이런 식으로 세 개용 하나, 그리고 그 나라에 맞게 있는 거 하나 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두 개 정도 들고 갑니다.
음,
케이블은 저는 사실 케이블 이렇게 묶어놓지 않고 쓰는 경우는 아예 없어요. 돌돌 말거나 이러진 않고, 그래서 케이블은 꼭 이렇게 정리 벨크로가 있는 거를 사는 편이고, 이런 것들은 그냥 쓰다 보면 꼭 이 패브릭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꼭 백 와트 지원하는 제품으로 알리 이런 데서 한 번에 사가지고 꼭 이 미터 이상짜리로, 애플워치 이제 이것도 이렇게 묶어놨는데 애플워치 충전해야 되니까 펼쳐져서 하는 그런 충전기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아, 생각보다 효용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애플워치도 충전이 진짜 빨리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요거를 갖고 가서 맥북에다가 백업할 때 옆에 꽂아놓고 그냥 충전을 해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 정도면, 예, 완충되고도 남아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루틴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 이것만 다 하면 여러분도 여행 영상 백만 뷰 만들 수 있다.
너무 오늘 좀 어떠셨어요?
저도 요거를 가져오면서 참 이유도 많고 어, 참 스토리도 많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이걸 덜어내기까지 내 과정이 많이 필요했는데 덜어내고 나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삶이, 예, 삶이 단순해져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좋은 장비 다 좋지만 덜어내는 것도 실력이다.
어, 멋있다.
아, 뭔가 여기 있는 거 하나로 이벤트 할까? 저희가 여기서 좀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할까 봐요.
저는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어?
정말 이거는 세상 모든 사람 좋아하는.
나도 이거를 나도 이거를 할래.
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응모 많이 해주세요. 아니, 너무 꿀템인 것 같아. 백만 뷰 가능할까요?
이거요?
음.
십만 뷰 가져와.
십만 뷰 가져와. <laughs> 오케이. 십만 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육식맨 채널, 잡식맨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디에디트 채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안녕!
감사합니다.
당이 많이 떨어지셨나요?
H님이랑 방송 찍으니까 뚝뚝 떠요, 뚝뚝. 혈당 스파이크를 올려서라도 올려야 될 것 같아요.